안녕하세요. 프로기록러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행잉 화분, 행잉 걸이입니다. 지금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것이 행잉 걸이, 행잉 화분인데요. 말 그대로 화분을 이제 공중에 띄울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중심목이 될 양말목을 가지고 손에 4번 감아주세요. 4번 감아주셨으면 여기 6개 넣을 건데 그냥 이렇게 해서 코 만드는 것이 아니라요. 2번 감은 거를 통과시키셔서 안쪽에서 바깥쪽을 이렇게 먹도록 쭉쭉쭉쭉 해줍니다. 이렇게 6개 해줄게요. 지금 앞에서 강아지가 열심히 뭘 먹고 있어서 먹는 소리가 좀 들리네요. 다음 것도 이렇게 손에 2번 감아서 아까 4번 감았던 중심목에 통과시키세요. 통과시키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 쭉 잡아당겨 주세요. 2개. 또 이렇게 해줄게요. 자, 6개 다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최대한 빡빡하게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늘 네트백 만들었던 것처럼 여기를 한 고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한 고리, 여기 한 고리를 같이 잡고 여기가 한 고리라고 생각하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2번 감아진 것을 이 고리에 통과시켜 주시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잡아 당겨줍니다. 그럼 여기 고리 하나 남았고 여기도 고리 하나 남았고 여기는 고리 2개 남았죠. 이 고리랑 그 옆에 또 고리 하나 같이 이렇게 잡고 이걸 한 고리로 생각해서 또 넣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쭉 이렇게 6개 또 다 해줄게요.
네, 강아지가 왔다 가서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주실 때 다 저와 같은 크기의 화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드시고 꼭 걸어보시고, 아, 이거 너무 내 화분에 좀 작다 싶으면 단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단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시고 마무리를 조금 다르게 하면 이제 큰 화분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단이 완성되었고 세 번째 단도 똑같이 반복해 주도록 할게요. 세 번째 단도 한 개랑 그 옆고리를 같이 잡고 하나의 고리로 생각해서 이렇게 두 번 감아진 것을 통과시키기. 통과시켰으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통과시키기. 이렇게 6개 다 해줄게요. 자, 요렇게 완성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우선 저는 3단을 해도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에 잘 걸어지기 때문에 3단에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는요. 아까처럼 여기 하나랑 그 옆에 있는 하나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하나 하나 같이 잡아서 한 고리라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이 양말목을 두 번 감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통과시켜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잡아 당겨 줄게요. 그 옆에도 한 고리랑 한 고리 같이 잡고 그냥 통과시켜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6개 다 해줄게요.
자, 이렇게 6개 다 해주셨으면 보이는 부분이 사실 안쪽이에요. 여기가 안쪽이고 이쪽이 바깥쪽입니다. 제가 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매듭을 일정하게 빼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여기 안쪽은, 바깥쪽은 이렇게 매듭이 나오고 안쪽은 매듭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이것보다 이런 식으로 매듭이 나오는 게 훨씬 예뻐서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얘랑 얘랑 같이 잡고 그냥 양말목 통과시켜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잡아당겨주세요. 여기도 얘랑 얘랑 같이 잡으시고 양말목 통과시켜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여기도 그냥 넣어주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자, 이렇게 되었으면요, 여기, 여기, 또 여기 세 개의 고리를 한꺼번에 잡고요. 손에 안 감고 그냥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아, 나는 딱 작게 고리를 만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손에 두 번 감아서 이 세 개의 고리를 통과시켜서 이땐 안쪽과 바깥쪽 상관없겠죠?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완성이 되었어요. 아까 화분을 넣게 되면 아까 사진처럼 비슷해지거든요. 제가 우선 화분만 한번 넣어볼게요. 식물이 있는 화분으로 제가 이렇게 막 눕혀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빈 화분을 들고 왔습니다. 아까 만들어준 행잉걸이의 이 화분을 원래 세워서 넣는 건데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뒷모습에 딱 보시면 여기 가운데 여기 동그라미 중심목이 오도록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중심은 보통 잘 잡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만드셔서 거시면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자, 간단하게 그때 만들었던 행잉걸이, 행잉 화분 밑에 달 태슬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개의 양말목 준비해 주시고요.
양말목이랑 양말목이랑 겹쳐 잡고 여기 아래로 손을 넣어서 얘를 잡아서 쭉 잡아당기는 거. 요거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었는데 요거 요런 식으로 4개만 할게요. 둘, 셋, 넷. 이렇게 4개 해주셨으면 최대한 늘려주세요. 쫙쫙쫙쫙 쫙쫙쫙 늘려주시고, 이 다음 어떡하냐면 여기 꽉 묶어주신 부분 있죠? 꽉 묶어주셨지만 살짝 틈을 찾아 여기 양말목, 새로운 양말목 하나를 틈으로 넣어주세요. 얘도 틈을 찾아서 그 틈에 이 양말목을 이어서 넣어주세요. 또 얘도 틈을 찾아서 살짝 벌려주면 이렇게 벌려지죠? 그 틈에 이 양말목을 이어서 넣어주세요. 얘도 살짝, 아이고, 아예 풀어버리시면 안 돼요. 틈만 만들어서 얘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4개 다 넣으셨으면 다시 한번 쭉쭉쭉쭉 서로 당겨주기, 당겨주기. 자, 그러면 이 양말목을 중심으로 이만큼 달려있죠? 얘를 새로운 양말목 하나로 그냥 묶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두 번 감아서 묶어볼게요. 이렇게 딱 밑에 걸렸으면 사정없이 계속 묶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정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정돈을 이렇게 잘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얘네가 지금 이런 태슬 모양이긴 한데 밑에가 연결이 되어 있죠? 가위를 준비하셔서 제일 가운데 부분을 잘라주세요. 자, 나는 이거 길이를 맞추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길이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둘게요. 둔 상태로 그때 만들었던 이제 행잉걸이 여기 밑에 딱 보시면 가운데가 있어요. 거기에 이 만들어준 태슬의 여기 윗 고리 부분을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이렇게 태슬 안을 행잉걸이 안을 볼게요. 행잉걸이 안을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이면 이 고리를 여기 틈을 찾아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만 넣는 게 아니라 옆에 쭉 여기 틈을 이렇게 잡아 당겨서 이 고리를 넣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틈을 찾아서 틈에 얘를 넣어주세요. 제가 지금 조금씩밖에 안 넣었는데 요렇게 한 바퀴씩 다 넣는 거예요. 끝까지 하고 올게요.
자, 여기도 옆에 다 넣어줄게요.
요런 모양이 되었어요. 그럼 끝이에요. 다시 이 화분을 요렇게 해주시면 요렇게 밑에 태슬이 달리게 됩니다. 다시 화분 끼워 넣어서 어떻게 되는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꼭 예쁜 행잉걸이, 행잉 화분 만드시길 바랄게요. 안녕!